네, 김해을 김정호 의원입니다. 한전 김동철 사장님, 예, 한수원 지금 직무대행이죠. 전대욱 경영부사장님, 예, 두 분께 질의하겠습니다. 지난 1월 19일자 한전 한수원이 웨스팅하우스하고 Settlement Agreement 협정서 체결했죠. 답을 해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내용을 한수원으로부터 비공개 보고를 받았는데요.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이 뭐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만 확인을 했습니다. 제일 심각한 게 그동안 한전이나 한수원이 독자 기술, 독자 수출 가능하다고 그렇게 강변하고 강행했던 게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합의서 전문에 한국형 원전은 웨스팅하우스 기술을 활용하여 개발한 것이라고 명시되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또 한수원 한전은 한국형 원전에 미국 기술이 포함되어 있다고 판단한 미국 에너지부의 결정에 따라 웨스팅하우스와의 협력을 통한 미국 수출 통제 절차 준수 없이는 한국형 원전을 수출하지 않는다라고 또 명시되어 있죠. 답을 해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 지금까지 독자 기술, 독자 수출할 수 있다고 강행해 왔던 게 사실과 달랐습니다. 이거 국민들 기만하고 우롱한 거 아닙니까?
예.
사과 지금 다시 한번 해보시죠.
이제 저희 원전 산업계에서 기술 자립, 기술 독립에 대한 용어를 좀 혼용한 부분이 있었고요.
짧게 하세요, 지금.
현실적으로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수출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계가 있었습니다.
김동철 사장님은 뭐 침묵하고 계십니까?
원전 기술에 관해서는 한전은 원전 기술 수입권,
서명했지 않습니까? 그 전에 바라카 원전 한전이 수출 안 했습니까?
그러니까 원전 기술에 대해서는 한수원이 전담하고 있기 때문에 한수원의 주장을 한전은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됐습니다. 지금까지 체코에 원전 수출을 하려고 했던 게 그 두코바니를 발판으로 해서 유럽 시장 공동 진출하겠다고 홍보를 쭉 해왔잖아요. 그런데 이번 웨스팅하우스 합의서에 드러난 바 체코를 제외한 유럽 진출 포기했잖아요.
이미 스웨덴, 슬로베니아, 네덜란드, 폴란드 자진 철수했지 않습니까? 앞으로 유럽 원전 시장에 독자 진출 가능합니까?
협정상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죠. 예. 가능한 데는 어딥니까?
지금
사우디 가능합니까?
이제 사우디, 아시아, 그 다음에 아프리카, 그 다음 남미 이렇게.
예. 그러나 수출 통제에 따라야 되고 이미 웨스팅하우스하고 협정을 맺은 바 기술 사용료, 역무, 신용장, 핵연료봉 100% 내지 50% 의무 사용 다 그 조건은 준수해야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최근 언론 보도에 팀 코리아가 추진하는 사우디 그 원전 입찰이 지금 임박했죠. 11월 달까지 합니까? 입찰서 제출을? 몰라요?
현재 입찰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 에너지부 차관이 공동수주하자, 그것도 웨스팅하우스 AP1000 모델로 그렇게 진출하자고 제안했죠.
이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문제는 미국, 한국, 사우디가 3개국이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고, 민감한 기술에
아니 뭐 보도에 다 났는데 뭘 새삼스러운 비밀이 어디였습니까 이거.
지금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런데 이게
이것은 지금 논의가 진행 중이고 결정된 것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질문에 답하십시오. 김동철 사장님. 이거 협정 위반 아닙니까? 그게 불공정하지만 웨스팅하우스하고 맺은 그 블록 A에 사우디가 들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건 우리가 하기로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미국 에너지부가 관여하고 그걸 강요합니까?
아직 결정된 게 없습니다.
그 문제는 이게 AP1000 노형으로 가게 되면 그동안 우리 한전이나 한수원이 애를 써서 나름 한국화했다고 하는 APR 1000, 1400 다 이거 수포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이 중동 사우디마저도 수익은 웨스팅하우스 미국이 챙겨가고 우리는 리스크만 안게 되는 매우 불공정한 협정도 위반하는 그런데 이게 공동 진출 합작 투자회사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돈 투자하고 웨스팅하우스하고 협약 맺은 대로 기술, 역무, 신용장 16억 5천만 불, 4억, 8억 신용장 이거 그냥 퍼주는 거 아닙니까? 실속은 미국에 넘겨주고 우리는 리스크만 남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것은 이 문제는 전혀 결정된 바가 없고요. 논의 중에 있고 그것만 논의되는 게 아니라
아니, 그래서 묻는 말이에요. 아니, 결정했다고 제가 단정하고 하는 이야기 아니에요. 제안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고 묻는 거예요. 이거 거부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진행 중에 있는 사안을 확정적인 것으로 질문을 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가 확정적으로. 그러니까 미 에너지부 차관이 이 제안을 한 것은 사실이지 않습니까? 그거를 받을지 말지는 한전과 한수원, 우리 산자부, 우리 정부가 판단을 또 내려야 되겠죠?
그 문제는 한미 간에 아주 민감한 내용이고 그다음에 이것은 한미 정부 간에 논의되고 있는 거라서 저희들이 확인해 주기에도
뭐가 민감합니까? 이렇게 불공정한 매국 협정을 맺어놓고 그것도 어기고 있는 미국에 대해서 할 말도 못하는 게 뭘 그게 민감한 사안이라고 발뺌을 합니까?